나는 당연히
윤석열은 김건희 진짜 좋아한 건 맞죠? <laughs> 아니요, 찐사랑.
코, 좋아한 거야. 코가 낀 거야.
아, 뭐가 끼어버린 거예요?
끼었지.
어, 벗어날 수 없는 어떤 그런
예.
네. 아니 선생님, 네.
거예요? 아.
코가 낀.
선생님 낚, 낚시도 아닌데 뭘 코가 낍니까?
어, 봐봐요. 아니, 김건희가 조남욱한테 어, 여찌하오리까 하니까 양재택이 이제 그만두었으니까 그때 이천팔 년.
네. 아, 그만뒀어.
그러니까 다음 끈을 잡아야 되나.
음.
어, 다음 끈.
윤- 윤석열을 소개하는 거야.
어. 그럼 이천팔 년까지는 김건희 옆에 양재택이 있었어요?
있었죠. 이천팔 년.
이천팔 년.
예,
아.
그리고 바로 윤석열에게 이천팔 년 들어옵니까?
삼 년. 윤석열이 아니지. 그 당시엔 또 김 누구지? 저 아나운서?
아니, 그 뭐
김건.
아,
이름 얘기하지
그,
예, 예, 예,
마시고.
아니 그런데
예.
어, 예.
였다가
이름 얘기하지 마시고.
아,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.
건너간 거지. 건너간 거지.
네,
아.
음.
알았어요.
왜 파혼할 뻔했다는 거예요? 김건희, 윤석열이? 그,
아니, 파혼한 다음 이야기.
했, 아니 결혼식 이천 정확하니 이천십일 년 시월에 결혼해달라고 나, 나를 잡았어.
파혼할 뻔한 다음.
네.
어.
근데 결혼을 못해.
네.
못해.
내가 막 계속 공격을 하니까.
네,
어, 속 시끄럽게
어.
그러니까 못해.
그러니까 어쨌든 그때 걔들도 결혼 안 했으면 완전히 얘들은 그 공무의 독직 뇌물죄로 그냥 형무소가게 돼 있었어.
하니까. 아, 그렇지.
그러니까 부랴부랴 결혼한 거야. 야, 내 딸이 그랬대.
아.
넌 깨끗하냐? 넌 오십두 살 먹더라. 넌 깨끗하냐? 그런 거 따진 거야. 그 얘기를.
아.
아, 그래서 코가 꼈다고 이렇게 말씀하신
그, 그런 거야.
아.
거구나.